지금 당장 가난을 벗어나고 싶다면 당장 이 2가지부터 바꿔라. 안녕하세요. 저는 파이어족 프리덤입니다. 저는 지독하게 가난한 것이 싫었습니다. 가난하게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한 적이 있을 정도로 가난을 매우 싫어합니다. 이랬던 제가 이제는 가난하게 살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혹시 가난한가요? 저는 가난에 벗어났습니다. 가난을 벗어나는 방법 중 오늘은 2가지만 공개할게요. 첫 번째, 가난을 벗어나기로 결심해라. 가난한 사람은 대부분 부정적입니다. 무기력합니다. 우울합니다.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세상에서 대부분의 문제는 돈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불치병 같은 특수한 상황은 제외합니다. 혹시 부모님이 싸우나요? 인간관계에 갈등이 있나요? 직장생활이 무기력하고 의욕이 없나요? 돌이켜보면 돈으로 해결 가능한 문제의 경우가 90% 이상입니다. 당신이 가난하다면 현재 부정적이며 무기력하고 우울할 경우가 많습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힘들더라도 스스로 내 마인드를 바꿔야 합니다. 꼭 가난을 벗어나기로 결심하세요. 마인드의 변화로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내 주변을 둘러봐라. 그리고 인간관계를 정리하라. 가난을 벗어나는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하지만 현재 가난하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가난한 당신이라면 당신의 주변을 둘러보세요. 부모님부터 생각해 볼게요. 가난한 당신, 부모님도 가난하진 않은가요? 주변에 죄다 힘들고 돈 없는 사람들만 있지는 않은지요. 돈이 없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돈이 없는 사람하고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흙수저로 살면서 깨달은 것은 돈이 없는 그들은 돈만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정적이며 패배의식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어울렸고 제 주변 사람들은 제가 미래를 꿈꾸며 무엇인가 해보고자 했을 때 늘 방해하고 비웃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오래 어울리면 어울릴수록 당신의 미래의 모습은 그들의 모습이 되어 있을 거예요. 하루빨리 인간관계를 정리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을 주입하고 당신의 도전을 방해하는 사람으로부터 벗어나세요. 가난에서 벗어나는 방법. 그래도 먹고 살만해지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기초적이며 기본적이고 매우 중요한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최소한의 가난은 면하고 남은 여생 편안하게 평탄하게 살고 싶다면 꼭 오늘 제가 해드린 두 가지 이야기를 실천해 보세요. 최소한 100일이라도요. 마인드 변화와 인간관계 정리에 성공하신 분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가난한 흙수저의 삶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